출발할게요.
어, 첫 번째 일 대일 데이트네.
드디어 일 대일을 합니다.
그러게. 해보고 싶은 데이트 있었어?
나? 아, 일단 제주 왔으니까 바다는 꼭 가고 싶었어.
다행이다. 왠지 그럴 것 같아서.
응, 근데 같이 가서 너무 좋다.
어, 적극적으로.
첫인상이 저였던 이유를 알고 싶어요.
응. 일단은 뭐랄까.
응.
되게 예쁘고 귀엽고 예쁘고 귀엽고 내 말에 반응을 되게 해주는 사람을 좋아해.
어, 어, 응,
남자든 여자든.
음.
근데 반응을 되게 잘해줘서 고마우면서도 아, 저 사람이랑 얘기를 하면 되게 재밌겠다.
아,
표현했어.
어젠가부터 계속 일 대일 데이트하고 싶은데 못했잖아.
맞아. 그런데 어제는 또 어제 나름대로의 장점은 있었던 것 같아.
어, 그냥 나는 어제가 차라리 그렇게 된 게 나는 더 좋았다고 생각해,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갈렸잖아.
음.
같이를 못하고. 근데 그래서 더 부재가 더 크게 느껴지니까
음.
이제 생각은 이제 딴 데로 가 있는 거지. 계속 숲에 가 있는 거지. 난 돌에 있는데 도대체 뭘 하고 있을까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점점 더 선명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나는 어제 그게 조금 더 괜찮았던 것 같아, 차라리.
음.
음.
음,
표현을 많이 하네.
좋아하네.
음.
헉, 뭐야?
여기가 어디야?
와.
어, 바다 좋죠.
우와, 왔다. 첫 데이트 장소.
와, 바다다.
내리자.
어. 와, 춥진 않은데,
춥다. 근데 바람이 비, 밀어주네.
어, 어, 어.
오.
어, 어, 춥진 않은데.
손을 잡려다가.
오.
오.
머리카락 넘겨주기.
와우, 고마워.
어, 오늘 귀걸이 예쁜 거 있다.
어, 어, 고마워.
우와, 파도 봐봐.
어울린다.
되게 색깔이 예쁘다.
어, 예뻐.
음, 좋다.
나 겨울바다 되게 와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와봤거든.
어, 진짜?
응.
나는 겨울바다 좋아해서 지금은 그나마 좀 덜 춥지만 아무 생각 안 날 정도로 진짜 막 엄청 시리거든, 바람이?
응. 어어어.
근데 그게 낭만 같아, 나는. 그 자체가.
그치.
어. 그래서 겨울바다를 되게 좋아해.
맞아, 맞아. 겨울바다. 여기 가보자. 여기 들어가 보자.
어.